9월 12일 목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많은 시간외 상승하락 종목 중에서도 거래대금 1억 원 이상 종목들만 추렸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장마감 후 공시가 올라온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큐라티스, 옵티코어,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오가닉티코스메틱 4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큐라티스는 장마감 후 총합 104억 원 규모의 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큐라티스는 운영자금 마련을 위해 린프라를 대상으로 각각 41억 원, 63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신주 발행가액은 824원이며 신주 상장 예정일은 각각 오는 11월 5일과 12월 13일입니다. 이어서 옵티코어는 장마감 후 DSNG와 AI 데이터셋용 광트랜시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히면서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옵티코어의 최근 매출액 대비 7.6%에 해당하는 금액이라고 공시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아연은 장마감 후 경영권 분쟁이 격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간외 상승했습니다. 고려아연은 최윤범 고려아 연회장의 최씨 일가와 최대주주인 영풍의 장씨 일가가 경영권 분쟁을 진행 중이었는데요. 사모펀드 운용사인 MBK파트너스가 영풍과의 주주간 계약을 통해 고려아연의 최대주주가 됐다고 전해졌어요. MBK파트너스가 영풍의 장씨 일가와 손을 잡으면서 최윤범 고려아연 회장이 경영권을 상실하게 될지 주목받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는 장마감 후 채무상환자금 마련을 위해 최대주주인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를 대상으로 899억 원 규모의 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밝히면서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신주 발행가액은 5,650원이며 신주 상장 예정일은 오는 10월 25일입니다. 그 밖에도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는 장마감 후 23년 개별 기준 영업손실이 전년 대비 적자가 지속되고 적자폭이 늘었다고 공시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오가닉티코스메틱은 장중에 적정 유통주식수 유지를 통한 주가 안정화와 기업가치 제고를 위해 주식 병합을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시간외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한 주당 가액은 492원에서 4,922원으로 발행주식 총수는 4억 8,809만 주에서 4,880만 주로 줄어들게 됩니다. 신주권 상장 예정일은 오는 11월 23일이며 병합으로 인한 매매 거래 정지 예정 기간은 11월 5일부터 11월 22일까지입니다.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전체적으로는 원전 관련주들의 시간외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에너토크와 보성파워텍, 한신기계를 비롯한 원전 관련주들이 시간외 하락했습니다. 원전 관련주들의 경우 오늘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경북 울진의 신한울 원자력 발전소 3, 4호기 건설을 허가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윤 대통령의 다음 주 체코 방문 일정을 앞두고 강세로 마감한 바 있는데요. 장마감 후 원전 섹터와 관련하여 악재가 있던 것은 아니었지만 원전 관련주 중에서도 오늘 상한가로 마감했던 보성파워텍의 상한가가 시간외 장에서 풀려버리면서 다른 원전 관련주들에도 매도세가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어서 SK이터닉스는 장마감 후 추가 상장 공시가 올라오면서 하락했습니다.
SK이터닉스는 무상증자로 인해 561만 3,694주가 9월 20일에 추가 상장될 예정이라고 공시했습니다. SK이터닉스는 미국의 대선 후보 TV 토론에서 트럼프보다 해리스 후보가 우세했다는 평가가 나오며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상승한 가운데 하나증권에서 SK이터닉스의 실적이 3분기부터 정상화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어제 상한가로 마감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엔젤로보틱스가 하락했습니다. 삼성의 웨어러블 로봇인 보핏의 출시 기대감이 지속되는 가운데 삼성닷컴 홈페이지에 보핏의 매뉴얼과 스펙 등이 등록됐다고 전해지면서 오늘 로봇주들이 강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엔젤로보틱스는 엔젤로보틱스의 엉덩 관절 보조 웨어러블 로봇인 엔젤슈트 H12 올해 안으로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는 사실이 부각되며 오늘 상한가에 가까운 가격으로 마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상한가를 묶지 못한 채로 마감하면서 시간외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추정되네요. 그 밖에 엔젤로보틱스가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나 공시가 있던 것은 아닌 걸로 파악되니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전일 시간외 등락률 top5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